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민주당 난리 났습니다. 격론이 오갔다 그러고 고성이 바깥으로 튀어나오고, 왜 그렇습니까? 일 인 일 표제 놓고 그러는 겁니다. 일 인 일 표제 왜 문제가 되는 겁니까? 당대표 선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정청래가 지금 당대표잖아요. 내년에 다시 선거해야 됩니다. 일 년짜리거든요. 지금 당대표 임기가 일 년입니다. 아, 이재명이 하다가 놓고 나간 그 임기만 채우면 다시 당대표 선거를 해야 되는데, 당대표 선거를 일 인 일 표제로 하면 정청래는 자기가 유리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 지금처럼 표 가치 차이가 있으면 권리당원은 어떻고 뭐 대의원은 어떻고 이렇게 되면 불리하다고 봐가지고 아, 정청래는 일 인 일 표제로 바꾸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재명계 개딸들, 재명이네 마을 이쪽에서는 안 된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난 겁니다. 자, 오늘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내부 선거에서, 지금 당 내부 선거에서 아, 대의원, 권리당원 사이 표 가치 차이를 없앤 일 인 일 표제 당원 개정안의 최종 처리가 이달 이십팔 일에서 다음 달 오 일로 일주일 연기가 됐어요. 민주당은 이날 오전 국회에서 당무위원회를 열고 오늘이죠. 일 인 일 표제 당원 개정안을 의결했는데요. 마지막 단계인 중앙위원회는 당초 계획했던 이십팔 일에서 다음 달 오 일로 미뤘습니다. 조승래 당 사무총장은 브리핑에서 일 인 일 표제 도입 등과 관련해서 당원 등 일부 우려가 있어서 어떻게 보완할지 논의하기 위한 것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원래가 이십팔 일 한다 그러다가 일주일을 뒤로 미룬 겁니다. 그런데 일 인 일 표제를 밀어붙이는 정청래와 그것을 막으려고 하는 개딸들, 그리고 이재명계가 지금 맞부딪힌 겁니다. 비공개로 진행된 당무에서는 말이죠. 일 인 일 표제 도입을 놓고 회의장 바깥으로 고성이 흘러나왔다고 하는 거예요. 격론이 오고 갔다는 거예요. 권리당원이 집중된 호남 여론 그리고 과대표 우려 등으로 선출직 최고위원 상당수가 보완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 호남 사람들이 지금 뭐 좌지우지하니까 그걸 갖다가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황명성 최고위원이라는 애는 보완책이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당무의 의결부터 해서는 안 된다. 의결하고 나서 보완책을 마련하면 힘이 빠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고, 한준호 최고위원이라는 자도 수도권도 문제다. 당의 헌신한 원로급 대의원을 다독일 만한 대안이 있어야 된다. 다시 말하면 일 인 일 표제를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한준호 같은 애들이 일 인 일 표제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지금 황명선이라는 애도 보완책이 있어야지 보완책도 안 내고 나서 무조건 일 인 일 표제로 가지 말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정청래 반기를 들고 있는 거죠. 절차 문제를 제기한 건 또 이언주예요. 이언주는 또 뭐라고 말했냐. 일 인 일 표제를 추진하는 과정이 졸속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졸속이다. 그러니까 이언주는 또 일 인 일 표제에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또 조승래 사무총장이 이미 다 설명하고 공지했는데 뭐가 졸속이냐 라고 하면서 아, 지금 이언주가 졸속이다. 그러니까 아, 지금 사무총장은 정청래 계란 말이에요. 얘는 졸속은 무슨 졸속이야? 다 설명했는데 라고 맞섰고요. 그러자 아, 다시 또 계속 밀어붙이는 이유가 뭐냐라고 또 이언주가 얘기하니까 여기서 언쟁이 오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다가 대통령이 순방 중인데 이의가 많은 이런 안건을 왜 밀어붙이느냐라고 또 아, 이언주가 얘기를 했고요. 대통령이 순방 중인 것과 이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또 싸웠습니다. 이렇게 논쟁이 계속되고 격론이 오가고 말이죠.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자 정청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완책 마련을 위해 수개월 시간을 갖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일주일 연기하자. 일주일 동안에 보완책을 마련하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다마는 민주당에서 지금 격론이 오가고 고성이 터지고 하는 이유가 뭐냐. 일 인 일 표제를 놓고서 지금 싸우는 겁니다. 이 뒤에는 말이죠. 당대표를 놓고 싸우는 겁니다. 당권을 누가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민주당의 운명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정청래가 다시 또 당대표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재명은 바로 레임덕 갑니다. 레임덕. 바로 레임덕 가고 레임덕뿐만 아니라 정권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쪽에서는 어떻게든지 정청래를 갖다가 무너뜨리고 자기들이 당대표를 가져오려는 겁니다. 그러나 정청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정청래 역시 여기서 정치적 운명이 달렸어요. 만약에 여기서 다시 진다면 정청래가 깜빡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는 쪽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정청래도 결코 물러나지 않는 겁니다. 정청래를 갖다가 누가 도와주고 있습니까? 바로 아... 김어준이가 도와주고 있죠. 김어준이가. 그러니까 정청래는 김어준의 도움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문재인이가 도와주고 있죠. 문재인이가. 문재인이가 지금 유튜브까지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정청래도 만만치 않아요. 김어준이와 문재인이가 도와주기 때문에. 아, 그런데 이재명은 자기가 대통령이니까 그 권력을 가지고 지금 또 싸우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까 지도부 소속 의원들이 뭐 지금 논란 진화에 나섰다 그러는데, 뭐 박수현 같은 애는 당무위원 삼십팔 명 중 이, 삼 명만 반대 의견을 개진했다면서 어쨌든 처리된 안건에 다 반대를 한 게 아니다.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는데, 뭐 당원 주권 강화는 당연지사다. 근무 취지에 반대하는 분은 거의 없을 것이다. 라고 또 이해식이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해식이는 뭐냐? 얘는 당원 주권 강화는 당연지사 아니냐. 그러니까 정청래 편을 들어주는 거죠. 정청래 편을 사실상 들어주는 겁니다. 당원 주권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일 인 일 표제를 해야죠. 누구는 그 표 가치가 더 높고 누구는 표 가치가 낮고, 그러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어느 한쪽 또 어느 한 아, 그 계파 사람들이 좌지우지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일 인 일 표제를 하자는 건데, 얘들이 일 인 일 표제 갖고 싸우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결국은 당권을 갖고 싸우는 거기 때문에 우리 쪽에서야 뭐 저놈들이 싸우거나 말거나 뭐 일 인 일 표제가 맞거나 막 안 맞거나 그게 관심 있는 게 아니고, 어쨌든 간에 이재명이가 이제 정청래하고 싸우다가 둘 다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국힘도 사실은 뭐 장동혁 당대표를 갖다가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아, 국힘 그 싸가지 없는 중진 의원들이 많아요. 그래서 장동혁 당대표가 당대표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다음에 이제 공천권이 없기 때문에 다음 국회의원들의 공천권은 없잖아요. 내년 지방선거는 있지만, 아, 저것들이 말이죠. 장 당대표를 어, 멸시하고 무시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러니까 장동혁 당대표를 갖다 확실하게 밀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장동혁 당대표가 조금 뭘 못한다, 부족하다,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나마 장동혁 당대표가 지금 힘이 없으면 말이죠. 이 당 완전히 날아갑니다. 분명히 이준석 들어옵니다. 이준석계 많아요. 아, 지금 국힘 안에 이준석하고 내통하는 의원들 많습니다. 원래 이준석이 당대표 할 때, 아, 지금 이준석이하고 같이, 아, 티키타카 놈들이 여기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아, 저번에 공천을 할 때 한동훈이가 사실은 이준석계를 다 밀어냈어야 되는데 공천이하고 개떡같이 해가지고 말이죠. 사실은 말이죠. 그 기득권들 하나도 못 몰아내고 그냥 총선을 말아먹고 한 거, 그것이 바로 한동훈 아닙니까? 사실 한 놈 때문에 망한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또 지금 그 한 놈하고 내통하고 말이죠. 이준석하고 내통하면서 이 국회의원놈들, 국민의힘의 국회의원들은 썩어 빠진 놈들이에요. 사실은 이것들은 싸그리 몰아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동혁을 통해서 개혁하지 않으면 희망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장동혁을 흔들려는 그런 어떤 아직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장동혁 흔들리면 끝입니다. 도로 그러면 이준석 당 됩니다. 도로 한동훈 당 됩니다. 그럼 이준석 당 되고 한동훈 당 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것들이 그러면 그 정권을 잡을 것 같습니까? 어차피 못 잡아요. 그럴 바면 그런 놈들 응원해서 뭐 할 겁니까? 차라리 국힘을 탈당하는 게 낫지. 따라서 아, 지금 장동혁 당대표만이 그나마 기득권들을 몰아내고 썩어 빠진 것들을 전부 다 정리하고 새로운 이 신보수당, 신보수 이공삼공과 함께 신보수의 깃발을 높이 시켜둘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지금 어 민주당은 저렇게 고성이 오가고 격론을 벌이고 좋습니다. 저것들은 박터지게 싸워야 돼요. 근데 저것들은 싸우다가도 말이죠. 어느 그 선이 되면은 더 싸우지 않고 힘을 합한단 말이야. 근데 국힘은 말이죠. 끝까지 싸우다가 그러면 다 털어먹는단 말이야. 다 난리 나가리 떤단 말이야. 예를 들어 솔직히 얘기해서 말이죠. 박근혜 대통령도 그래요. 박근혜하고 국회의원들하고 싸우다가 다 말아먹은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사실 또 윤석열 대통령도 또 아, 지금 한동훈 그 시들하고 싸우다가 다 말아먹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 민주당은 싸우다가도 어느 선에서 멈추고 당을 위해서 단합하고 그러는데 이 국힘은 말이야 끝까지 쪽박을 깨는 게 있어요. 근데 지금도 똑같아요. 장동혁을 갖다가 또 몰아내려고 하는 쪽박을 깨려고 하는 놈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이 쪽박을 깨기 전에 그 쪽박을 깨버려야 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강신업티비입니다. 좋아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